일곱, 일곱, 여덟.
이건 실수가 아닙니다. 이거는 의도한 것입니다.
제가 봤을 때 무조건 의도했죠.
백 퍼센트 사과가 맞습니다. 오호, 많이 늘었네. 여러분들이 몰랐던 사실, 브이어의 할아버지는 국가대표 공격수였는데요. 거구의 <laughs> 공격수로 유명했죠.
유명했죠?
여기까지만 일단 설명드릴게요.
네.
아주 그냥 대단한 유전자를 타고나셨어요.
조심하셔야 된다고요.
뭘 조심해. 뺏어봐, 그러면. 어, 예, 예.
<laughs> 봐봐, 이거 안 되잖아.
어, 요, 요. 여보, 골키퍼 발작은 이 정도라고? <laughs> 어, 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어, 야. <laughs> 와, 대한민국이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
크리스티아노 로날도.
호날두 진짜 어떻게,
일단은 앞서 이제 JK 형님한테 축하한다는 말씀 먼저 좀 저희 드리고 싶어요.
음, 어떤 축하야.
야, 또 희찬 형님이 일, 이 차전 다쳐가지고 못 나오다가 한 골을 그냥, 와.
근데 이 델롬 대리인지 모르겠지만 참, 와, 어떻게 그런,
근데 진짜 사실 손흥민 선수 앞에서 잘 끌어준 것도 있었지만 보면은 그 희찬이 형이 뒤쪽에서부터 스프린트를 막, 막 진짜
예. 주위에서 밈을 보냈어요. 밈.
어떤 밈?
웃긴 밈. 날강두서 한반도로 바뀐 호날두. 요즘 이게 유행이라면서 호날두 민증이 탄생했습니다.
그죠. 와우.
또 뭐가 있죠?
어디, 어디죠, 어디죠?
네, 여기요.
아, 서울특별시네. 또 집값 비싼 건 어떻게 알아가지고.
또 웃긴 게 뭐가 있었냐면, 아, 공이 저리로 가자. 국가대표 선수들 사진 사이에 호날두 선수 서 있는 거 봤어요? <laughs> 해외에서는 킴, 킴 날도라고 지금 불린다고 하네요. 킴 날도.
킴날도요.
호날두가 완전 역적이었는데,
그 노쇼에서 이제 국민형으로 이제 또 바뀌었죠.
그렇죠. 예, 와. 호날두가 사실 잘못한 게 맞아요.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호날두 보기 위해서, 와, 그 상암에 그렇게 많이 모였었는데,
맞죠. 그죠. 진짜 그, 그것 때문에 저 얼마나 기대를 했었는데요.
갔어요, 그 경기장에?
안 갔죠.
저는 갔었습니다.
진짜요?
그 당시 짭들리치, 재근이도 갔었고요.
와, 저는 안 데리고 가죠, 왜?
그때는 몰랐죠, 당신을.
아니, 근데 왜 안 데리고 가죠? 지금 그런 이벤트 많잖아요.
어디요? 저도 못 가고 있는데, 월드컵 저도 지금 육아 때문에 못 가고 있어요.
저도 모르겠어요, 사실.
예?
아니, 어딘데?
I love 육아, I love my 아들. 이미 호날두가 예전에 등으로 공을 컨트롤 했었어요. 레알 시절에.
그죠.
보여주세요. 자. 오, 운동신경 봐라. <laughs> 연습 한 번도 안 했어, 이거. <laughs> 오케이.
리얼리티.
자, 그러면 저 뒤로, 어, 여기서 받아. 거기 있어. <laughs> 야, <laughs> 어, 뭐야, 이거. 등대라고, 등.
<laughs> 야, 운동신경 봐라. 오, 달라 보인다. 그동안 왜 너 할아버지가 국가대표했다는 거 얘기 안 했어?
네? 안 물어보셨잖아요.
저 자식이 저거.
됐다.
우와. <laughs> 야, 야, 여러분, 여러분.
아!
와, 이제 부여가 달라 보입니다. 와. 연습한 적 있어?
이걸요?
네.
이걸 연습할 일이 뭐가 있어?
호날두의 워밍업 영상을 보면 보세요.
아, 이거구나.
네. 자, 어... 이건 운동신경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노력도 포함돼야 돼요. 하나. 어, 야, 잠시만. 오랜만에 해가지고. <laughs> 잠시만. 아, 벗고야겠다.
아이, 추워가지고, 이 자기 혼자 꽁꽁 싸매고 그냥.
어우, 자, 오케이. 세 개 해볼게요. 하나.
어.
<laughs> 다시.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
하나.
자, 시작. 하나. 오케이, 세 개. 하나. <laughs> 아니, 아니, 하나만 해도. 잠시만, 야, 이거 뭐냐, 이거.
아, 좋아요.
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 오, 설마.
이걸.
오, 오, 하나, 오.
아.
하나. 하나. 둘.
뭐야?
셋.
뭐야?
<laughs> 자, 자.
이거 싱싱하다, 이거. 제주도에서 방금 올라온 갈치다, 이거.
이게 보통 코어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외형만 멸치지 속은 꽉 찬 뭡니까?
속은, 속은 꽉 찬 갈치.
갈치입니다.
멸치죠.
자, 오랜만에, 오케이, 오랜만에. 자, 아직까지 저한테 코어 실험 이긴 선수들이 없었어요. 준비, 시작. <laughs> 안 돼요, 안 돼요.
아!
예전에 호나우지뉴만 봐도 등으로 패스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
그죠.
그래서 호날두나 네이마르가 예전 호나우지뉴의 등 패스를 따라하려고 하던데 패스는 안 되더라고요. 제가 패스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패스해보세요. 고! 자, 등 트래핑부터. 야야야, 누가 스피드를 주냐? <laughs> 야, 누가 가마차기로 주냐? 이거는 백스핀만 할 수 있는 거예요. 패스가 돼버리네.
나이스. 오!
<laughs> 미쳤다.
헤이! 제이케이!
주고 일로 뛰어. 해. 마무리. 우와.
야!
등 패스는 정중앙보다 이 견갑골 있죠? 여기로 패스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고 어디?
견갑.
여기. 자, 그렇지.
자, 이제 우리가 등 트래핑과 등 패스를 해봤는데 이것이 실수가 아닌 의도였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 감이 왔을 거예요.
근데 사실 저 그 장면을 봤는데 헤딩으로 충분히 걷어낼 수 있는데 일부러 피하는 척 하면서 등으로 탁 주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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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월클인 거야. 그래서 오늘은 이 월클, 우리 한반도 형을 위해 강의 영상을 촬영해 볼게요. 두 다리를 지면에 A자로 붙여주세요.
A?
해보세요. A. 한국에서 우리 깡패님들이 어떻게 인사하지?
이게 일단 위, 위에 있어요.
음.
어깨를 앞으로 뺀 다음 이제 깡패 형님들 이제 저 잘 알죠.
여기 보여주세요. 예.
<laughs> 어깨를 앞으로 한 다음 어 선생님.
예. <laughs> 그렇게 인사해요? 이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제 어깨를 최대한 앞으로 해가지고 덩치를 키운 다음에 어 선생님.
그렇게 인사를 박은 후에 떨어지는 타이밍에 맞춰 등에 갖다 대면 됩니다.
와.
이때 호흡을 중단해 주세요. 등 중에서도 얘가 상단이죠. 그다음에 중단, 하단, 다시 중단, 중단이에요. 중단. 제가 해볼게요. 스스로 이제 해볼게요. 중단. 아, 안 되구나. 아무튼 <laughs> 중단이 아니고 상단이 아니고 중단과 상단 사이, 그 사이.
그 어딘가 애매한 그 위치에.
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세 개 이상 못하면 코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.
와.
자, 도전. 하나. 시선을 너무 공에서 빨리 놓친다. 끝까지 봐야지. <laughs> 등 리프팅 세 개 이상 성공하는 선착순 한 분에게는 JK 아트사커 혼축 가방을 드립니다. 아래 계정에 디엠 보내주세요. 고! 하나. 세 개 쉽잖아. 하나, 어휴.
오, 어디로 갔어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. 이야.
브이원은 연습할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세 개 이상 성공 시 티엠프 에이지 엘리트 let's go. 하나. <laughs> 힘이 너무 약해. 하나, 강하게. 하나. <laughs> 하나. 아, 더 뒤에 맞추라니까? 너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뒤에야. 하나. 따라가야지. <laughs> 야. 심지어 세컨 볼을, 와, 머리가 세모도 아니고 말이 됩니까?
와, 근데
호날두 그런 선수가 아니에요 원래.
그냥 저가 느꼈어요. 그 앞에서 문전 바로 앞에서 심지어 노마크였거든요.
네.
그냥 그 결 따라 밀어 들어가면서 툭 박으면은 제가 봤을 때 골이었죠. 그 순간 헷갈렸잖아요. 등에 호날두 안 적혀있고 김 적혀있는 줄 알았어요.
김?
킴.
지금 한국 사람들 무시해요?
아니, 수비수인 줄 알았다고요.
킴이요?
우리, 우리 그거 못 보셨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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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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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킴.